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부부게임단. <laughs> 예. 대항해시대, 오늘은요, 초보자분들이 반드시 다 해야 할 컨텐츠인 학교를 졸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졸업은 해야지.
예, 졸업을 해봐야 돼요. 자, 학교를 졸업하는데요. 이제 지금 제가 모험가 과정, 자, 초급반 맞나? 예, 초급 학교를 다니고 있어요. 예, 초급 학교, 중급 학교, 고급 학교를 나가게 되는데, 죄송해요.
말을 더듬어.
지금 입이 좀 꼬여가지고, 단 거를 먹었다, 고소미를 먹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입에 좀 침이 좀 있네요. 자, 이 학교를 졸업해야 되는데, 이제 제가 좀 약간 자잘한 퀘스트들이 많아서 제가 좀 이미 좀 다 해놨고요. 제가 레벨이, 예, 모험 레벨이 6이 됐어요. 꽤 올랐어요.
어떠?
예, 그래야지 이제 이 초급반을 수료하면은 이제 배를 주거든요. 사실 그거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퀘스트 하나만 남겨놨는데, 이건 방송으로 제가 뜨려고, 예, 일부러 남겨놨습니다.
음,
자, 모험가 과정 교관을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자, 퀘스트 의뢰. 자, 초급 모험 전공 수료 시험.
음,
왠지 이걸 막 잘 보면은 막 수능에 <laughs> 대학에 합격할 것 같고 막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자, 봅시다. 지금부터 초급 모험 전공 수료 시험을 시작한다. 생태조사 스킬이 필요하지만 대용할 수 있는 아이템을 줬대요. 예, 원래 스킬을 배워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얘가 없는 걸, 그러니까 아직 우리가 쪼렙이기 때문에, 예, 그 아이템을 줬어요. 그래서 이제 뭐 걱정 없다니까 일단 가서 시키는 대로 하면 됩니다. 가면은 이제 우리 학교 다니는 학생들의 친구 아란 교관이 밖에 있어요. 자, 밖에서 이제 말을 걸면 되겠습니다. 자, 퀘스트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게 생태조사 스킬인데 지금 내가 스킬을 습득하지 않은 상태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여기 빨갛게 떴어요.
음, 음.
하지만 아이템이 있다는 거 일단 받겠습니다. 자, 퀘스트를 받았습니다. 밖으로 나가볼게요. 자, 네, 마지막 실습 시험, 이거 실기 시험이에요, 이거는.
시험 치러 가는 거야? 아이고.
예, 뭐, 자, 이거를 해야 나중에 다 컨텐츠를 할 수 있어요. 무조건 수료는 해야 돼요.
음.
특히 모험학교는 상급반까지 수료를 해야 돼요. 자, 아랑교관한테 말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ow are you?
How are you?
I'm fine.
왔는가 줄리아나 나이트군. 여잔데 군이래. 이상하네. 그지?
음, 사람 볼 줄 모르네.
이상해. 자, 이게 남성 집의 중심적인 사회, 중심 사회라 그런가?
음,
<laughs> 네, 그래요.
아이고, 의상이 너무 격했어.
자, 마지막이다. 시작할까? 해양 생물을 발견하는 거예요.
발견해봅시다.
자, 봅시다. 자, 항구 앞으로 가면요, 경쟁자가 있대요. 한번 가볼게요.
자, 모험 초보자가 있어요. 네, 모험 초보자 한번 라이벌인데 한번 얼굴 한번 봅시다.
같은 초보자야?
짠, 짠. 자, 한번 약간 좀 무릇한 상황 한번 연출해 볼까요? 자, 이렇게 가서, 붙었어.
됐어. 뭔 짓이야, 이거?
갑자기 장난이 치고 싶어졌어요. 무릎을 꿇는다.
어허! 아니야.
아니, 아니, 네, 그만하겠습니다. <laughs> 자, 말을 걸어볼게요. 그만 웃어.
뭐야? 붙었어.
<laughs> 자, 사이좋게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네, 누가 빨리 결정하느냐, 그걸 한대요.
음,
자, 봅시다. 사실 이거는 그냥 하도 처음 이거 보시는 분들은요, 그 글씨를 자 끝까지 읽는 게 좋아요.
음,
예. 특히 이제 모험 퀘스트인 경우에 이거 실마리를 잘 보지 않고 그냥 딴 데 갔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다시 돌아와야 돼요.
그렇지.
예.
매뉴얼이 중요하지.
예, 항상 광고를 잘 들어야 됩니다.
음,
자, 말을 걸고 할게요. 자, 퀘스트 뭐 입수했대요. 자, 해양생물 활동 간다. 스킬 설명하도록 하겠다. 생물학 스킬. 생물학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그걸 발견했는데 걔가 어떤 건지 알 수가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생태조사 스킬은 발견을 하는 거고, 생물학 스킬은 그 발견한 것을 토대로 얘가 어떤 동물인지 생물인지 파악하는 그러한, 예, 논리적인 구조로 되어 있어요. 예, 잘 나와 있습니다.
알겠어.
여기 보시면 되고요. 자, 다 이해가 됐으니까 이제 알겠습니다를 계속하겠습니다. 자, 아이템을 줘요. 요걸로 이제 우리가 쓰면 됩니다. 생태조사 스킬이 없어도 이 아이템을 사용을 하면은 생태조사 스킬을 발동한 것과 예, 같은 것이 됩니다.
음, 뭐라는 거야? 줄리안 라이트에게 지지 않을 거야?
예. 자, 봅시다. 이제 퀘스트 정보를 확인해야겠죠? 한번 볼게요. 퀘스트 창을 열어보겠습니다. 퀘스트 창은요, 여기 보면은, 어디냐? 여기 있어요. 퀘스트, 여기 있죠? 자, 요걸 눌러도 되고요.
음, 어, 그러네.
요걸 눌러도 되고, 예, 갑자기 비가 오네요. 그 키보드에 Q 버튼, Q 버튼 누르면 단축창이 뜹니다.
아, 그게 question?
예. 자, 우선은 베네치아의 학자에게서 얘기를 들어보자. 자, 학자에게 반드시 얘기를 들어봐야 돼요. 안 듣고 가면은 피봅니다. 안 듣고 딴 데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음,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가까운, 그러니까 초반부니까 가까운 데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 베네치아에서 퀘스트를 받았어요. 근데 얘가 어디로 보내면 인도로 보내.
음,
인도까지 가는데 보통 한 30분 걸리거든요.
음,
갔는데 얘한테 말을 안 걸고 간 거야.
아하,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다시 와야지. 그 퀘스트를 못 합니다.
음, 음,
예, 그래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마 대항해 시대를 하신 분들은 그 피본 기억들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말을 잘, 오늘의, 자, 뭐, 오늘의 한 줄 평. 광고를 잘 들읍시다.
음,
<laughs> 예. 자, 서고에 가서 학자한테 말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아우, 학자가 혼자 앉아 있어요. 예. 어우, 연구실이 좋아요. 자, 학자한테 말을 걸겠습니다.
카페트 마운드.
네, 뭐라고 쭈룰쭈룰 나와요. 예. 안코나의 그러니까 다음, 그러니까 여기서 말을 건 다음에 다음에 어디로 가라고요?
앙코나.
안코나로 가래요. 안코나의 항구가 있는.
바카코나 아니고 앙코나.
그죠? 인코너를 찔러야죠. 그죠? 예.
그렇죠.
쇼트트랙 할 때 항상 인코너 공격이 중요하잖아요.
음,
예, 봅시다. 자, 한 번 더, 혹시나 모르니까 한 번 더 눌러봐요. 근데 그렇게 그 창이 안, 대화창이 뜨지 않으면은, 된 거예요.
음.
그럼 가면 됩니다.
아,
안녕. 예. 자, 가기 전에 여기 보면은 행동력이 지금 떨어져 있죠? 예, 밥을 먹고 가는 게 좋아요.
아이고, 뭘 좀 잡숴야겠어.
그렇죠. 배가 고프면은 우리 옆에 있는 우리 아내님께서는 되게 굉장히 짜증을 냅니다.
그럼,
그래서 주점에 들려서 밥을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예, 주점에 가게 보겠습니다. 짠, 주점 입구. 예, 이상한 지금 베네치아는 지금 동남아시아 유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저씨가 이 깃털 모자 쓰고 있어요.
아하,
그죠? 참 안 어울려요.
음,
네, 일단 자, 주문을 하겠습니다. 그때 제가 지난번 편에 말씀드렸죠. 밥을 먹을 때는 항상 음료수와
음. 또 햄하고 우유야?
예, 제일 싸니까. 예, 그럼 마카로니 없어요.
어,
마카로니. 오케이. 똑같아요.
음,
예, 자, 꽉 찼죠. 이렇게 먹을 때마다 주점 주인이 이렇게 정보를 알려줘요. 목재는 이 도시에서 평상시라면 906 두카스로 팔리지.
음,
예.
음,
그래서 이제 목재를 딴 데서 한 500원에 사오면은 이제 400원 버는 거지, 하나에.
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가기 전에요. 또 놀면 뭐합니까? 돈을 벌어야지, 그죠? 자, 뭐 배를 한, 이제 지금, 미리 아, 제가 그때 한 몇 개 사놨네.
아하,
이걸, 자, 이거는 다시 그러면은 이거 팔고요. 딴 거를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교수 아저씨한테?
예, 교육소 주인 아저씨한테 요거 팔고, 예, 1,400원 벌었어요. 이익.
음,
그리고 앙코나 가기 전에, 자, 돈 될 만한 거를 해보겠습니다. 닭고기가 싸요. 그죠?
음,
닭고기를, 자, 한 45개.
음,
너무 싸네. 자, 이게 다네. 예, 요거에다가 파슬리만 좀 사죠. 파슬리 한 5개. 아이고, 껐습니다. 파슬리 그러면은 지금, 예, 그냥 가자. 어차피 지금 모두 실어야 돼요.
음,
자, 이거 사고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앙코나는 멀지 않아요. 라구사보다 가까워요.
음,
예. 그래서 자, 그래서 이제 지금 2개밖에 없어요. 4일밖에 확인을 못하니까 꽉 채울게요.
뭘 것 같아요.
물하고 빵이에요.
어,
선원들 굶길 거예요.
음.
안 되죠. 그러니까 지금 규직, 비정규직 그게 심한데 이 선원들도 복지 혜택을 잘 줘야죠.
그럼, 먹을 건 줘야지.
악덕 선장, 그럼요. 악덕 선장이 되지 맙시다. 솔직히 얘기해서 얘네들은 진짜 악덕 선장이에요. 그냥 월급도 안 줘.
음, 그냥 부려먹어? 밥만 주고.
네, 밥하고 그냥 물만 주면, 그리고 맨날 빵만 줘요. 그러니까 얘네들 참 이 극한 직업이에요. 선원들 보면. 대항해시대 선원들은 정말 극한 직업이에요. 자, 지금 제가 측량 스킬을 지금 눌렀죠? 이게 여기다가 마우스를 살짝 대면은 앙코나라고 써있죠, 그죠?
네. 음, 아, 금방 보이네.
예, 여기라는 거예요. 여기 보이죠? 여기 위에. 그렇죠. 예. 자, 지금 그리고 제가 이 화질을요, 풀 옵션으로 돌렸어요. 그래서 아까 바다 표현이 좀 더 세밀해졌을 거예요, 배 띄우면.
와, 그러네. 좀 좋아 보여.
예.
아유, 저기서 저기 하고 싶다.
한번 배를 한번 크게 한번 돌려볼까요?
아유, 추워 보여.
예, 어우, 이게, 어우, 빗살이
아, 가서 움직이는구나.
굉장히 빨라 보여요. 그렇죠? 이렇게 그 화면을 돌릴 때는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면은 화면이 돌아갑니다. 예, 여기 줄리아나 나이트 순항하고 있습니다.
음,
꼭 밤중에 그 봉고차에다가 그 나이트 이렇게 막 광고하는 것 같죠?
네. 어, 저 밥은 어떻게?
예, 여기 그냥 통과합니다.
뭐야, 통과야?
예, 대항해 시대에서 교통사고, 접촉사고는 없습니다.
<laughs> 아,
<laughs> 예, 바로 통과해버려요.
아, 깜짝이야.
네, 신기하죠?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예, 깜놀이에요. 네, 지금 이제, 예, 퀘스트는 앙코나 항구관리한테 얘기를 들으라고 했으니까 지금 앙코나로 가고 있습니다.
벌써 밤이 돼가네? 아유. 아, 밤이 돼서 그런가?
네, 예, 지금 졸립다는데, 자, 오늘은 하여튼 여기 이 배 받는 것까지, 졸업하는 것까지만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예. 네, 도착했어요. 항구 앞으로 내리, 여기 보면 항구 관리가 있죠. 이렇게 NPC가 있습니다. 항구 관리한테 말을 겁니다. 자, 그럼 필요한, 그 모든 이제 퀘스트에 필요한 것들을 다 마셨다는 뜻이에요. 봅시다. 생물은 육상에서는 움직이지만 해영은 굉장히 빠릅니다. 이게 거북인가? 하여튼 못 찾나 봐요. 그죠? 예, 또 바다하고 육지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애인가 봐요.
음,
이 도시의 남쪽 해안입니다. 얌전한 독립. 자, 남쪽에 있대요. 한번 가볼게요.
뭐지?
자, 이 모험가가 이렇게 발견하는 재미가 있어요. 자, 남쪽이라 했으니까, 예. 여기 보면은 이제 측량을 눌러볼게요.
동서 남쪽이 이쪽이네요. 그죠?
음,
예, 이거 가보겠습니다. 아니, 이쪽 북쪽이지. 이쪽이 남쪽이네. 근데 여기서 좋은 게 뭐냐, 아이템 사용을 누르면은 그때 우리가 이제 받았던 학자용 관찰 가이드라고 있어요. 얘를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음,
짠! 자, 이 주변에 있대요. 여기 반짝반짝거리죠? 여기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럴 때 이거 그러면은 아까 받은 저 생태조사 스킬이 없으니까 요거 사용시 효과 생태조사라고 돼 있죠?
포획망?
예, 생태조사 스킬이 없어도 얘를 누르면은 되는 거예요.
음, 음,
자, 그리고 빙글이 있으니까 빙글빙글 돌리면서 찾아보겠습니다.
음. 그 부분에 있는 걸 어떻게 알았어?
어? 어? 넘어갔나? 다시 한번 해볼게요. 좀 북쪽인 것 같습니다. 아, 북쪽에 있다네요. 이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데를 좀 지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발견할 수 없다는데 좀만 더 가보겠습니다.
음, 이쪽이 어딘데?
이쪽이 북쪽이죠.
어,
이게 동서남북에서. 자, 이제 찾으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자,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제 발견이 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못해?
조금 시간이 걸려요. 아, 발견했습니다.
어, 아,
물개였네요. 예, 물개를 발견했습니다. 그럼 퀘스트 상황 열어볼까요?
음,
자, 퀘스트 달성이죠. 아, 참! 이거 팔고 가야지, 아까 사온 거.
음.
그죠?
그럼 또 가야 돼?
예, 아니, 바로 여기 있는데 가는 길이니까요.
어,
물론 뭐합니까? 돈이라도 벌어야지.
음.
자, 앙코나에 가서, 네, 앙코나, 인코너.
않거나,
<laughs> 아웃코너, 앙코너.
음.
깨알 같은 아재 개그.
닥쳐!
네. 이거 왜 이렇게 좋은지 몰라. 뭐야, 이거. 아, 이거는, 자, 지금 이제 이 역사적 사건 이벤트인데요. 일단 여기서 스킵을 할게요.
음,
이건 초보자들은 한번 볼까요?
아,
아니, 그냥 넘어갑시다. 그죠?
네, 넘어가요.
네. 짠. 자, 스킵을 하겠습니다.
그것도 하나하나 읽어봐야 되는 거?
그렇죠.
음,
이거 뭐야. 아, 이거는 캐릭터 좀 만들면 처음에 무조건 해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음,
뭐 전부라는데, 하여튼 뭐 나중에 이제 레벨 해제할 때 얘를 만나, 얘 함부르크에 살고 있거든요, 얘가. 얘를 만나면은 이제 레벨이 방한선 해제가 되는데, 일단 지금 귀찮으니까 광크를 하겠습니다.
어, 음,
예. 이건 별로 의미가 없어요.
음,
잘하고 못하고 아무거나 막 눌러도 돼요.
음,
네. 뭐 아무거나 누를게, 그냥. 자, 풍요로우면 어떻게 생각합니까? 뭐 아무거나 눌러도 돼. 예, 그냥 막 가요, 막 가.
음,
수다스러운 지인이 있습니다. 언제까지 말 들어줄 것 같아요?
음, 음,
상대방이 만족할 때까지.
음. 한 시간 정도만 해.
1시간 정도. 아, 너무 많겠다. 나도 말하고 싶어.
음,
<laughs> 예. 이건 별 필요 없어요. 엄마한테 바라는 게 가장 뭡니까? 용돈 올려줘? 그런 게 아니네요.
음, 네.
<laughs> 아무거나 막 누를게요. 네. 사람을 이끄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뭡니까? 전 명랑함이에요. 저는 웃긴 게 되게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좋아요. 음, 나도 그래.
분위기가 좋아야죠. 네. 자, 그러면은 무슨 부드러운 바람이 느껴진다는데 그냥 무시하십시오. 이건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예. 예.
자, 교육서, 그 뚱뚱한 교육서 주인 아저씨한테 가볼게요.
아까 샀는 거 팔라고?
네, 닭하고 이거 팔아야지.
닭고기하고?
자, 2,800원 벌었어요.
음,
오, 레벨 좀 올랐어. 교육 레벨 2업. 아, 나 이 소리 너무 좋아. 레벨 오르는 소리. 오, 다 비싸네. 닭이 있고, 와인. 아, 와인이 조금 시세가 좀 비싸네. 이거 한번 와인 사서 팔아볼까요, 한번? 117%면 조금 비싸긴 해.
음. 그래.
그냥 닭 살까요?
너무 무리하지 마, 그냥.
오케이, 닭 삽시다. 자, 닭하고, 버섯하고, 예, 뭐 맛있는 버섯. 아니야, 와인 삽시다. 와인 한 10개만 사볼게.
음.
예, 자, 그러면 다시 하겠습니다.
아유.
네, 이제 가서 이제 졸업식을 해요.
빨리 갑시다.
예. 자, 일단 할게요. 졸업식 하는 거 하고 이제 오늘 방송을 끝낼게요.
그래요.
자, 베네치아로 갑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전직하는 거, 이제 그런 거를 보여주고, 제가 이제 잠깐 이후에 이제 초급학교를 졸업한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키워야 되는가에 대해서 잠깐 이제 방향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이 직업군이 모험가, 상인, 군인 세 가지가 되어 있는데, 상인 학교는 안 다니셔도 돼요.
아,
예, 상인 학교는 안 다니셔도 되고요. 군인 학교는 중급 정도까지 졸업하는 걸 추천드려요. 뭐 가능하면은 뭐 고급도 괜찮고요. 네.
음,
그래서 왜냐면 이게 나중에 전직증을 주는데 그게 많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아하.
네. 그래서 요거를 지금 제가 상인학교, 예, 모험가 학교 지금 중급을, 예, 초급을 다니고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이제 군인학교를 수료를 할 거예요. 근데 그건 제가 방송은 따로 안 할 거고요. 예, 예, 그 다음에 몰래는 안 하죠.
조용하게 할 거야? 나 몰래? 음, 그렇지.
허락받고 해야지. 예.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했으니까 이거 상급 학교까지 수료한 다음에 대학을 가야죠.
음,
예.
어이구야.
대학은 옥스포드 대학을 갑니다.
어호.
예. 물론 이제 북해 입학허가가 나와 있겠지만, 예, 옥스포드 대학 그냥 공짜로 보내줘요.
음,
예, 세계에서 제일 좋은 학교 중에 하나잖아요.
어이구. 음,
옥스포드가. 그냥 가래요.
음.
옥스포드 학교 입장에서 보면 서울대는 듣보잡이죠.
<laughs> 그렇지.
예, 솔직히 서울대학교가 우리나라에서는 알아주는데 외국에서는 그렇게, 예, 이렇게 대학 평가도가 높지가 않대요.
그러니까. 그러게.
예, 하여튼 그렇답니다.
음,
예, 그래서 너무 그 서울대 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럴 필요 없고요. 너무 또 서울대 다니는 거 부러워하시지도 말고 부러워하고, 이제 물론 이제 그분들 열심히 해서 좋은 데 갔지만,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요즘은 뭐, 네, 서울대 출신의 그 높으신 분들 때문에 나라가 많이 힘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유, 저기 그런 얘기는 하지 마.
저 우시성을 가지신 분들 가지고 하고, 또 기라성 같은 또 이렇게 그런 정치인들이 많죠.
아헤이, 어허, 정치 얘기는 하지 마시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음,
자, 이제 베네치아 갑니다.
거기가 베네치아야?
짠, 예, 베네치아. 베네치아가 이탈리아 반도, 여기 보면은 다 보여드릴게요. 이탈리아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여기 이쪽이 제노바고요.
음,
제가 안 보이는데 여기가 베네치아고 여기가 나폴리고, 로마는 여기 대항해 시대 안으로 들어가 육상이에요.
음,
여기 항구에 나타나진 않아요. 자, 베네치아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들어가 보는데, 제가 재밌는 걸 알려드릴게요.
음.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 베네치아잖아요.
네.
볼게요. 자, 여기 이제 쭉 집들이 있어요. 샤일록 들어보셨죠?
샬록?
샤일록.
처음 듣는데?
샤일록을 처음 들어요?
네.
아니, 베니스의 상인 옛날 그 소설 모르시나요?
아,
그렇죠. 거기서 이제 나쁜 장사치가 이제 샤일록이잖아요. 예, 샤일록이 있고요.
샬록이라고?
딴 집에 누가 사는지 보면은, 또 있는데. 자, 미켈란젤로.
아, 미켈란젤로는 알죠.
예, 그래서 천재 그 조각가죠.
그 천장에 그림,
파라셀수스는 나도, 예, 하여튼 유명하신 분 같아요.
들어보긴 했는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예, 하여튼 또 딴 도시에도 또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살아요. 예, 이분도 잘 모르겠다. 오르세오로가 누군지. 예, 오씨네, 오씨. 예. 조선족인가? <laughs> 예, 한국계인 것 같아요. 오씨인 거 보니까. 네, 이제 갔죠? 자, 퀘스트를 달성했으니까, 이제, 자, 바로 보고를 하면 되겠습니다.
음,
자, 들어가서,
뭐 하고?
예, 모험가 가정 교관 찾아가서요.
음,
예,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자, 전공시험을 통과했네. 자, 이거는 좀 스킵합시다. 네, 기숙사를 줬어요. 어우, 좋다.
어, 그러게.
예, 예.
잘 들어갔네. 월세도 비싼데?
그쵸. 좀 월세도 비싸고, 통학하기 힘들고.
음,
예. 예, 이런 거는 무시하십시오. 예, 별 필요 없습니다. 자, 다음, 중급 학교는 방금 제가 클릭해서 넘어갔는데, 여기 보면은 시라쿠사에 있대요. 시라쿠사. 자, 시라쿠사에 가서 이제 또 학교를 다녀야 돼요.
음, 어,
예. 예, 모험 레벨을 오르고, 경험치를, 여기 보면은, 자, 좀 올려볼게요. 경험치를 500이나 줬네요. 와, 많이 줬다.
음흠.
3만 두카트나 주고.
네. 시라쿠사가 어디인지 한번 볼게요. 잠시만요. 항해도를 클릭해서 보면은, 자, 여기 있죠. 지금 우리가 여기 있어요. 근데 시라쿠사는 여기에요.
그렇죠. 음, 음,
이렇게 가야 돼요. 엄청 가야 되지. 이제 아마 여기를 출발하면은 당분간 베네치아에 안 들어올 거예요. 예.
음, 음.
짜증나거든요, 여기까지. 이 동네에서 놀다가 이제 다음 컨텐츠를 이제 넘어가야죠.
그니까.
그래서 베네치아가 힘들다 그런 거예요.
그래요.
제가 딴 데에 비해서.
미안해요.
예, 그래서 이제, 자, 이거를 이제 졸업 선물을 줘요. 예, 사실은 이거 받으려고 이거 한 거예요.
뭐요? 음,
인벤토리 창을 열면은, 자, 여기서 상자 같은 게 하나 보이죠?
음,
수료 기념품, 모험가 초급. 자, 이걸 눌러보면은, 이제 한번 눌러볼게요. 자, 뭐가 있는지 한번 까봅시다. 자, 이거를 까는 방법은 여기 아이템 사용이라고 있죠?
음,
얘를 눌러서, 자, 요거를 클릭하면 됩니다.
그럼 까져요?
그러면은 이 안에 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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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험가 졸업 등록증하고 증서, 선박 증서가 있어요. 이거를 교환은 하겠습니다. 짠! 이거 받으려고 한 거예요.
음.
지금 내 배 스펙을 보면은,
배가 좀 크신가?
그렇죠. 배가 지금은 일단 중요한 건 빠르죠.
음,
이 도수치가 이렇게 있는데, 예.
음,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캐릭터 만들면 주는 배고요.
음,
이거를 보면은, 자, 여기 증서로 돼 있어요.
음.
특별한 배로 교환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이걸 한번 제가 교환해 볼게요.
더 큰 배로?
예, 마찬가지로 이거를 클릭을 합니다.
음,
그러면 순항형 기념 캐러벨이라고 하는데, 자, 여기는 도 수치가 209, 47이죠.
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배를 볼까요? 119, 11이에요. 두 배가 넘어요.
음, 형편없구만.
뭐가요? 지금, 그렇죠.
원래 갖고 있는 배가.
이거보다 두 배는 빨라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예.
음, 바꿔, 바꿔. 다 바꿔.
예.
바꿔, 바꿔.
예, 이거였죠, 이거. 예, 순항형 기록표.
음,
자, 그러면 이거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확인. 자, 이거를, 자, 창고도. 아, 지금 162잖아요. 아까는 50이었거든요.
음, 음.
52인가?
창고도 넓어지고,
그렇죠. 그러면은 교육품을 많이 사서 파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돈을 더 많이 더 벌겠죠.
그럼 돈을 좀 벌겠지 뭐.
예, 그래서 반드시.
음,
여기 탑승 레벨이 있어요. 모험 레벨 600, 6 이상이면 이 배를 탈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배를 갖고 있어도 내가 5다.
음,
그럼 이거 못 타요. 그러니까 레벨을 올려야 되죠. 그렇죠? 네. 지금 저의 레벨은 한번 볼까요? 저의 레벨은 7이니까 충분히 이걸 탈 수 있는 거죠.
음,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까서 받는 걸로 하고, 자, 오늘 방송은 마치겠습니다.
그래요.
확인. 뿅. 자, 여기 이제 아이템 인벤토리 창을 보면은 여기 하나 넘었죠. 예, 넘은 겁니다.
음,
예, 오늘은 하여튼 여기까지 해볼게요. 여기까지 해보고 다음에는 이제, 중급 학교를 다니다가 이제 군인으로 이제 넘어오는데 그거는 이제 방송은 따로 안 하고요.
음,
예, 중급 학교를 하다가 그러니까 이건 설명을 드리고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음.
이제 아까 시라쿠사에 이제 중급학교 있다 그랬잖아요. 거기서 중급학교 과정을 쭉 따라가 하다 보면은 군인으로 전직, 상인으로 전직이라는 퀘스트를 줘요.
네. 어,
그거를 하면은 이제 군인 전직증을 주는데 지금은 제가 모험가 상태란 말이에요.
그쵸? 근데 모험가 상태인데 싸움을 해봤자 경험치는 반밖에 못 받아요.
음,
군인으로, 예를 들어서 군인일 때 경험치를 100 받는다고 하면은 모험가일 때 싸워서 이겨도 50밖에 못 받는 거죠.
음, 손해네.
그러니까 손해죠. 그래서 군인 전직증을 가져서 그 해양조합에 가서 전직을 한 다음에 여기 이제 군인과정 교관이 있죠.
음,
군인과정 교관한테 이제 퀘스트를 받으면 됩니다.
음,
그리고 어차피 한 번 또 이제 모험가 직업을 경험을 했으면은 나중에는 이 전직증이 없어도 돼요.
그렇군. 아,
예, 돈만 더 내면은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렇지.
예, 돈으로 다, 더러운 세상이죠.
돈으로 다 되지 뭐.
돈으로 다 해결되는 더러운 세상.
더러운 세상에 뭐 돈만 있으면 된다는데.
맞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좀 더 진행을 한 다음에 또 필요한 컨텐츠 또 꼭 알아야 될 그런 부분이 있을 때 제가 또 다시 한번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요.
예, 늦은 밤까지 우리 고생하신 분들 다, 예, 수고하셨고요. 오늘 불금이네요. 불금 불토 즐겁게 너무 또 달리지 마시고 또 이제 가족들과 함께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예, 그럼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